2월 23일 수요일 은혜와 회복을 위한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다 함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254장 내 주의 보혈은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살아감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못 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5장 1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들 곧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졌으면 부지중이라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부지중이 어떤 사람의 부정에 닿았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는 그 중 하나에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이 중 하나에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아멘. 레위기 4장부터 5장 중반까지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린 제사 방법 중에 속죄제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속죄제란 이름 그대로 하나님께 범죄한 사람이 죄사함을 얻기 위해 드리는 제사이지요. 따라서 드리고 싶은 사람만 드리는 자원제와 달리 죄를 지은 사람은 누구나 반드시 드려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죄제 규례는 그 제물과 드리는 방법을 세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속죄제 규례 가운데 특별히 우리에게 가르치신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이 제물이 아니라 회개를 통한 구원이라는 사실입니다. 먼저 속죄제는 모든 기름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죽을 포함한 나머지 부분은 진 밖에서 모두 불살라야 했습니다. 진 밖에서 불사르는 이유는 저주받은 자가 버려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죄를 지은 인간을 대신하여서 저주받은 희생동물처럼 성문 밖 갈보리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렇게 인류의 죄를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제사장이나 회중이 범죄한 경우 희생제물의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향단뿔에 바르고 족장이나 평민이 범죄한 경우에는 번제단 뿔에 발랐으며 남은 피는 번제단 아래 뿌렸습니다. 그리고 피를 성소 휘장 앞에서 7번 뿌렸는데 이것은 제물의 피로 속죄제를 드리는 사람의 죄를 완전히 사하는 것을 상징했습니다. 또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인간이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예표하였던 것입니다. 속죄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의 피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역시 생명의 피일 것입니다. 구원을 위해 필요한 것, 바로 우리의 죄를 유일하게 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보혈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죄를 해결받기 위해 누군가의 생명의 피를 흘려야 됨으로 인하여서 죄를 사면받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말씀했는데 그 기적과 같은 일, 죽음의 심판대로 향하다가 예수님을 만나면 사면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속죄제는 우리의 죄를 사면받는 놀라운 은혜이지요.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보혈이 있습니다. 그 보혈은 사망과 죽음을 이기는 부활의 능력입니다. 성도들은 죄책감이나 죄의식에서 벗어나는 그런 변화된 길은 바로 예수님의 보혈밖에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는 속죄제, 곧 하나님의 은혜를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되었음을 선포하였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면 정죄함이 없습니다. 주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자기 본성 안에 타락한 옛 모습, 옛 사람의 잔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 의지와 관계없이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를 정죄치 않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이런 정죄함이 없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고 흠이 많지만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당당히 나아가 주님과 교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부지중, 즉 모르고 범한 죄에 대해서 깨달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부정을 끝까지 모르고 깨닫지 못했다고 해서 허물이 없다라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2절에 분명히 부지중이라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 허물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오해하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부정을 깨달았을 때에는 반드시 그리고 신속하게 속죄제를 드려서 부정을 속함 받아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자신의 죄를 깨닫는 자만이 회개를 통해 죄를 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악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지 못하게 됩니다. 회개의 첫걸음은 바로 죄에 대한 깨달음입니다. 청년 시절 교회에 대한 회의감이 들어서 공동체를 떠나려고 마음먹었던 적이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시험이 들고 내 뜻과 맞지 않다라는 생각에 공동체뿐 아니라 신앙마저 저버리려고 했습니다. 때마침 군대에 가야 하게 됐고 자연스레 멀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군입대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의 교만함을 치셨고 저를 하나님 앞에 굴복시키셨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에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바로 그 당시를 생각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정죄하며 떠나려 했던 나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비록 지난 일이었지만 하나님은 저의 죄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 즉시 하나님께 나의 교만을 용서해달라고 회개의 기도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탈무드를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사람이 굴뚝에 들어갔는데 한 사람의 얼굴에는 검정이 묻었고 다른 한 사람에게는 검정이 묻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얼굴을 씻은 사람은 검정 묻은 사람이 아니라 묻지 않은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검정이 묻은 사람을 바라본 사람은 내 얼굴도 검정이 묻었겠구나 하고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자신의 얼굴에 검정이 묻었다고 깨달아야 얼굴을 씻을 수 있는 것처럼 자신에게 죄가 있음을 깨달아야 회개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죄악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자는 결단코 돌이킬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 너무나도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바로 죄에 대해서 너무나도 둔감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도 그것이 죄인지 깨닫지 못하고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에 대하여 정죄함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속죄제를 드리심으로 단번에 그 사망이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죄에 대하여서 민감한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극히 작고 사소한 죄일지라도 그 죄가 우리를 실족하게 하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명심하면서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사는 거룩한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놀라운 은혜를 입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죄에 대하여 민감함을 갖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놀라우신 그 은혜를 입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이 죄에 대하여 민감함을 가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